네, 스포츠N플러스 오늘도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올림픽 때문에 회사에서 또 유튜브에서 정말 열일하고 있는 이혜진 기자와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틀 남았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틀만 버티십시오.
<laughs> 정말 마지막까지, 예, 끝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스포츠 소식 멋지게 전해주신 최민주 아나운서와도 인사 나눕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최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평소에 저희가 늘 드리는 질문인데 그 스포츠 좋아하세요?
아, 스포츠 좋아는 하죠. 좋아는 하는데 이제 사실 좀 전문적인 지식에 좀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이제 마음 편하게 즐길 수는 있는데 지식에는 살짝 좀 공부하고 싶은 욕심이 좀 있습니다.
어, 음, 욕심이 있어요?
그럼요.
어떻게 공부를 하실 건데요?
공부는 일단은 제가 오늘을 위해서 제가 이제 샤워를 하면서 이제 뉴스를 틀어놓으면서 이제 샤워를 했는데 괜히 이제 좋아는 하는데 혹시나 또 틀릴까봐 틀려가지고 이제 시청자분들의 심기가 불편하실까봐 제가 이제 노심초사하면서 이 자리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음, 아닙니다. 여기서 저 틀리면 욕먹고요. 이혜진 기자 틀리면 욕먹는데 최민주 아나운서 틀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아, 그런가?
맞습니다.
그럼요. 예.
<laughs> 최대한 열심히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를 욕받이로 쓰시고. 네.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 프로그램 하는 이유 자체가 말씀하셨다시피 그 스포츠의 진입 장벽이 있다고 말씀들 하시잖아요.
네.
규칙도 알아야 되고 뭔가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하는데 사실 그걸 좀 허물고자 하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쵸. 아, 너무 좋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또 이렇게 새로운 또 분위기를 또 만들어 주시니까 저희도 더 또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던 부분을 또 짚어주시기도 하고 더 재밌게
어,
맞아요, 맞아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포츠를 좀 배워나가는 입장에서 제가 한번 또 여러분들, 전문가분들과 함께 또 오늘 경기 분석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경기 분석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그리고 뭐였죠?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태꾸알.
조댓구알, 그렇죠?
조태구알.
<laughs>
이게 안 외워져.
<laughs> 조태구알.
아, 알겠습니다.
어려운데요?
네. 자, 올림픽과 야구 또 다양한 스포츠 소식 때문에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여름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 올림픽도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프로야구 경기 소식과 함께 프로축구 간략한 일정들 그리고 올림픽 소식까지 방송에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구 결과 보기 딱 좋은 시간, 야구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경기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기아 경기부터 봐야겠죠. 최민주 아나운서가 결과부터 전해주시죠.
네, 지금 결과가 라이온즈랑 타이거, 지금 라이온즈가 8대 타이거가 7로 지금 라이온즈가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네, 9회 말이 진행 중인데요.
네.
예, 광주 경기니까 기아 공격 중이겠네요.
어.
아직까지는 경기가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뭐 경기 분석을 일단 그러면은 살짝 미루고 있으면은 그 종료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거부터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김도영 선수의 기록은 오늘 어떻게 됐나요?
이번 주 내내 관심사죠. 이 김도영 선수가 언제 홈런을 칠까 많은 분들이 정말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데 빠르면은 사실 주중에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사실 조금 고전을 하면서 좀 미뤄졌거든요, 주말까지.
네. 그쵸.
오늘도 일단은 안타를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네, 안타가 전혀 없었나요? 아까 볼넷으로 걸러지는 건 경기 잠깐 봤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늘 볼넷만 한 2개 정도 얻어냈다라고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사실 상대 그 투수 입장에서도 사실 대기록이 어떤 희생양이 되는 거는 굉장히 피하고 싶은 일이거든요. 오늘 이강철 감독이 얘기했던 부분이 굉장히 재밌었는데 너네 이거 맞으면 계속 9시 뉴스에 나온다? 너네 평생 간다?
<laughs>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예.
하이라이트 부분에.
했다고.
예.
네, 아무래도 투수들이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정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런 대기록은 이제 계속해서 회자가 되기 때문에 그때마다 아, 이 투수에게 홈런을 쳤다 이런 식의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투수들이 더 어렵게 승부를 하다 보니 안타가 안 나오고 있는 것 아닌가, 홈런이 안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9회 말 지금 8대7 상황에서 좀 곧 있으면 김도영 타선 나온다고 합니다. 예, 진짜 여기서 만약에 치면은 진짜 사고잖아요.
네. 네, 그리고 김선빈 선수가 지금 좌중간 2루타를 치고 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홈런을 치면 끝내기입니다.
대형 사고죠. 네. 그쵸.
<laughs>
끝내기 홈런으로 30-30 달성.
너무나도 달콤하고 짜릿한데 사실 또 김도영 선수가 굉장히 스타성 있는 선수잖아요.
네.
이렇게 결정적일 때 굉장히 좀 활약을 많이 해줬거든요.
네.
한번 이 타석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사실 29호가 지난주 토요일이었나요? 금요일이었나요?
제가 정확하게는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지난주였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예. 그쵸. 이제 거의 일주일이 다 돼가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기록이 자꾸 쌓이고 있으면은 그 달성이 안 되고 본인한테도 굉장히 큰 부담이 올 텐데.
맞아요. 그래서 이런 기록을 앞둘 때는 한 방에 해치워야 된다, 이런 얘기도 사실 선수들이 하고는 합니다.
네.
왜냐하면 본인도 부담이 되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아, 오늘은 쳤다, 안 쳤다 이런 얘기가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사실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언급되는 걸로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빨리 치고 홀가분하게 40, 40을 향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만약에 이 부분이 넘기면 또 40, 40면 금세 갈 수도 있습니다. 도루는 꾸준히 추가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자, 사실 김도영 선수의 기록도 기록이지만 오늘 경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선두 기아 그리고 직전까지 2위였던 삼성의 대결이었기 때문에 그 승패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양현종 선수도 사실 기록이 하나 걸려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탈삼진에 관한 기록이 있었는데요.
네.
어제까지 통산 2039 탈삼진을 기록했거든요. 여기 10개만 더하면 송진우의 역대 최다 탈삼진 기록 2048개를 넘어서게 됩니다. 와, 지난 6월 6일에 광주 롯데전에서 2000 탈삼진을 달성한 바 있거든요.
네.
꾸준하게 탈삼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부터 조금은 어렵게 경기를 풀어가는 모습이었는데 4.2이닝 7피안타 2볼넷 4실점으로 물러났습니다. 삼진은 3개 잡아냈거든요. 오늘 이 기록을 달성하지 못했지만 올 시즌 안에는 분명히 달성을 하지 않을까 싶은 기록입니다.
네.
지금 댓글에 올라왔는데 김도영 선수 안타 치고 또 나갔나 봅니다. 그러면은 잠깐만, 아까 타석에 김선민이 나가 있으니까 득점한 거 아닌가요? 동점이 됐을 것 같은데 댓글에 혹시 예.
근데 유격수 왼쪽 내야 안타라고 하는 거 보면은 아직 타점까지는 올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일루만 한 개 정도만 진루를 하고 못했나 본데 일단은 경기 결과는 저희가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단신에서도 간략하게 말씀은 드렸는데 강민호 선수가 MVP가 없었다고요? 월간 MVP?
저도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이번 7월 월간 MVP를 두고 여러 후보가 있기는 했는데요. 이제 전반적으로는 삼성 강민호냐 아니면 기아 김도영이냐 이 둘의 싸움일 것 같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일단 두 선수 모두 7월 기록이 대단히 좋습니다. 강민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20경기에서 타율 4할 8리, 11개의 홈런, 26타점 등을 기록했는데요. 이게 월간 기록으로 보자면 홈런 1위, 타점 1위, 타율 3위, 안타 5위, 장타율, OPS 모두 1위였습니다. 근데 김도영 선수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22경기에서 타율 4할 7리, 7개의 홈런, 21타점, 6도루 등을 기록했는데 이게 홈런으로는 공동 2위, 타점 공동 2위, 타율 4위, 안타 공동 2위, 득점 1위, 장타율 OPS 2위였습니다. 사실 거기에다가 임팩트에 있는 또 장면이 있었잖아요. 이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가 있어서 이게 임팩트냐 기록이냐 어떤 그 두 가지의 싸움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아, 맞다. 네.
결과적으로 이 팬 투표에서는 기아 김도영 선수가 조금 앞섰는데요. 기자단 투표에서 강민호 선수가 더 좋은 표를 받으면서 또 높은 득표를 보이면서 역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사실 강민호 줘야죠, 이거는.
아, 그쵸.
그래도 전 몰랐어요. 진짜 강민호 선수가 20년 동안 한 번도 월간 MVP를 못 탔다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20경기에 나갔는데 11개의 홈런을 쳤거든요. 그러면 단순하게 그냥 기록을 생각해봤을 때 아, 두 경기에 하나씩은 쳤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한 달간 11개의 홈런을 친 것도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좀 기록적인 부분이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혹시 최민주 아나운서는 좋아하는 팀이나 선수 있어요?
저는 LG를 좋아합니다.
오.
일단 LG를 제가 첫 야구를 직관하게 되었었던 그거기 때문에 네, 잠실에 딱 가가지고 그때 이제 치킨이랑 맥주를 먹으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야구 룰도 모른 채로 다들 이제 응원한다고 해서 응원 막 따라하고 뭐 이랬었던 경험이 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조금씩 제가 이제 배우면서 지금 좀 야구를 좀 보고 있어요.
잠실에서? 예. 네. 네.
아까 언급해주셨던 강민호 선수도 제가 야알못이지만 야구를 전혀 모르지만서도 좀 들었었던 선수거든요.
오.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MVP가 왜 안 되는지나 아니면은 뭐 기준은 잘 모르지만 저도 알 정도라면 사실 왜 안 됐을까라는 저도 이제 마음속으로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지금 동점이 됐나 봅니다.
네. 오,
예, 9회 말 이러면 또 연장으로 가네요. 그렇죠. 그럼 기아와 삼성의 경기 일단 넘어가시죠. <laughs> 네, 한참 있다 다시 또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최민주 아나운서가 좋아하는 LG와 NC의 대결이었습니다.
아우, 기다렸어요.
네.
<laughs> NC, 결과가 지금 NC가 9점, 그리고 지금 8회 말 진행 중에 있는데요. LG 트윈스 10점으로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사실 지금 기사들이 마구 쏟아지고 있는데 요키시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폭망? <laughs> 예.
폭망? 굉장히 강한 표현을 써주셨는데.
그러니까요. 이거 지금 복귀전인데 복귀전에서 지금 1회에만 몇 실점 한 건가요?
사실 충격적인 점수이긴 합니다.
네.
사실 요키시 선수 하면은 2019 시즌부터 지난해 중반까지 KBO 리그에서 뛰었던 자원이잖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좀 굵직한 기록들도 대거 세웠던 선수였거든요. 또 NC 하면 또 외인 잘 뽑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이 NC가 기존 외인 투수가 아닌 요키시와 다시 손을 잡았다라는 거는 요키시 선수의 기량이 예전과 비슷할 것이다. 근데
음.
음,
어느 정도 좀 내 구위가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이지 않을까, 물론 이런 생각을 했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음.
1회부터 오스틴 선수에게 연타석 홈런을 맞는데 무려 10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닝도 길게 끌어가지 못했는데요.
음.
3.2이닝만을 소화하고 내려갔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LG 입장에서도 조금 아쉬움이 클 것 같은데 1회부터 10득점을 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9회 초가 진행 중인 가운데 LG가 NC 1점 앞서 있거든요. 이거는 또 LG 마운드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렇네요. 아니 10대 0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점수가 또 쫓아갈 수가 있는지 진짜 야구 알다가도 모를 것 같은데 만약에 이 경기 내주면은 진짜 LG 입장에서는 타격 큰 거 아닙니까?
타격이 굉장히 크죠.
네.
사실 오늘 다섯 구장 전반적으로 봐도요. 점수가 굉장히 또 많이 납니다.
네.
두 자릿수 점수를 낸 팀이 좀 손가락에 이렇게 좀 많이 꼽힐 것 같아요. 그냥 언뜻 봐도 그 정도로 지금 마운드의 순환 시대다. 투수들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LG 하면요. 마운드 그 중에서도 이 불펜 쪽에 굉장히 좀 강점이 있는 팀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선발 투수로 나선 임찬규 선수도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나온 어떤 불펜들도 계속해서 좀 실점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이 10점이라는 이 큰 점수를 좀 여유 있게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LG가 어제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에르난데스의 성공적인 데뷔전까지 치렀고 그리고 다시 한번 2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불안한 모습이네요.
올해는 정말요. 선두 기아도 물론 마찬가지고 2위 LG, 삼성 불안 요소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불안 요소를 얼마나 최소화하냐, 그리고 그 불안 요소 중에서도 일단 승리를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한 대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아직 경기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잠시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산과 SSG의 대결입니다.
네, 두산이 지금 8회 초 진행 중에 있고요. 두산이 11점 그리고 SSG가 11점으로 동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와, 여기도 진행 중이고 동점이에요, 심지어. 아까 점수가 꽤 났었는데.
그쵸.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요. 오늘 전반적으로 선발 투수들이 좀 긴 이닝을 끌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최원준 선수 또 송영진 선수 모두 좀 일찍 마운드를 내려가면서 일찌감치 불펜 싸움이 좀 가동된 모습입니다. 사실 이날 경기 전까지 두산과 SSG 4위, 5위였잖아요. 이런 팀들의 맞대결은 사실 집중력이 더 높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경기는 단순히 1승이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기면 확 또 벌릴 수 있고 혹은 SSG가 이겼으면은 확 또 줄일 수가 있잖아요. 이날 경기 전까지 이 두 팀의 그 격차가 1.5경기 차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네.
이 주말 3연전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순위가 바뀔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집중력 있는 또 모습을 타자들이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SSG 입장에서는 지금 바로 밑에 있는 팀들이 굉장히 무섭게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잘 풀리고 있지 않네요. 알겠습니다. 일단 이 경기도 그럼 다음 경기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네, 그리고 이 경기는 또 인천 경기잖아요.
네.
보시면요, 홈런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한치 앞을 알 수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키움과 한화가 맞붙었습니다.
오.
네.
키움이 지금 5점, 그리고 한화가 7점으로 결과가 한화가 승리를 했네요.
네. 자, 한화가 오늘은 키움, 최하위 키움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한화는 이렇게 되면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게 되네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한화가 최근 흐름이 괜찮습니다.
오.
10경기에서 8승 2패를 거두고 있었거든요.
네.
키움을 만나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궁금했는데 역시나 방망이의 힘으로 또 밀어붙이는 <laughs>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 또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부분 중 하나가 한화가 굉장히 좀 뒷문, 허리가 좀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조금의 6회 좀 실점이 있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불펜이 굉장히 좀 강해진 듯한 모습입니다. 제가 기록을 찾아봤는데 이날 경기 전까지 후반기 구원 평균 자책점이 1위입니다. 10개 구단 중에 유일하게 3점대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특히 이 박상훈, 김서현 선수가 좀 살아나면서 좀 전반적인 이 톱니바퀴가 좀 맞아떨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이 좀 눈에 띄는데요. 박상훈 선수는 사실 마무리로 시작을 했었던 만큼 좀 믿음직한 자원이었잖아요.
네.
원래부터. 저는 좀 이 2년차 파이어볼러 이 김서현 선수의 성장이 굉장히 좀 주목이 되더라고요.
사실은 잦은 이 투구폼 변화와 또 본인의 어떤 제구난조 때문에 굉장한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거를 펼치지 못하는 모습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김경문 감독이 부임했을 때 따로 불러서 좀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 또 양상문 코치가 오면서 더 좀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싶었는데 조금씩 알을 깨면서 기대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잠시 경기 결과 전해드리면은 기아가 끝내기 안타로 승리 가져갔다고 합니다. 네, 연장으로 가지 않고 김도영이 홈을 밟으면서 경기가 끝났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역시 LG 역시 승리를 가져갔다고 합니다.
오!
네, 경기 중간중간 이렇게 바로 끝나니까 또 좋네요. 알겠습니다. 한화 얘기로 다시 넘어와서 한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채은성 선수의 방망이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사실 전반기 때까지만 하더라도 채은성 선수가 좀 기대만큼 못해주는 거 아니냐.
사실 작년에는 한화는 못했지만 채은성은 잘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채은성 선수가 이제 합류를 하면서 이 경기력뿐만 아니라 이 경기 외적인 부분, 선수들에 대한 어떤 태도, 야구를 대하는 자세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쓴소리를 많이 하면서 아, 정말 좋은 자원을 데려왔다 이런 평가가 뒤따라는데 사실 올 시즌 좀 출발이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한화가 채은성 선수를 영입할 때는 가장 큰 이유가 방망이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좀 한방, 장타력을 좀 보여주길 바랬는데 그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면서 또 전반적인 타선이 좀 어려움을 겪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또 안치홍 선수도 좀 함께 부진하면서 그런 어떤 분위기가 더 도드라졌는데요. 후반기 들어서면서 차근차근 또 본인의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대로라면은 아직은 또 점수차가 조금은 격차가 좀 경기차가 벌어져 있지만 아직 포기하기 이른 시점이거든요.
네.
한화가 마지막 힘을 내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가을 야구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키움 입장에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은 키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올해 최고의 도깨비 팀이 키움 아닐까 싶은데 이 멤버로는 리빌딩도 힘들지 않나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사실상 좀 많이 쉽지 않겠다 싶었는데 군데군데 잘하고 있어요.
음.
예.
그렇습니다. 올 시즌 또 무서운 팀 중에 한 팀이 키움이 아닐까 싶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또 어리고 젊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분위기를 타면 또 무시무시하게 올라오는 팀이었고요. 또 외인들의 활약이 굉장히 두드러졌습니다. 이 두 외인 투수 그리고 외인 타자까지 제 몫을 해주면서 좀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아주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조금 어색하긴 한데 굉장히 잘하는 꼴찌다.
<laughs> 네.
<laughs> 네, 굉장히 최고의 꼴찌다. 왜냐면 아무리 지금 최하위에 있다고 하지만 승률이 그래도 4할대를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결코 만만히 볼 수 있는 팀이 아닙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최하위 팀을 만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위닝 시리즈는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좀 맞이했다면 이번에는 자칫 키움에게 당하면 큰일 난다.
그쵸. 큰일 난다죠. 예.
네, 이런 마음으로 경기를 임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작년 뭐 한화 팬들께 죄송한 얘기지만 작년에 한화 만나면은 아 오늘은 됐구나 라고 아마 많이 생각했던 팀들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최하위 팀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열 몇 경기, 15경기? 지금 선두와 15경기, 한 16경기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때 정세영 기자가 짚어줬는데 작년 이맘때 기준으로 보자면은 1위 팀과 최하위 팀의 격차가 거의 30경기 가까이 났었거든요.
넘었죠.
예. 근데 그게 절반밖에 나고 있지 않으니까 정말 뭐 실력의 상향 평준화, 뭐 골고루 잘하고 있는 이번 시즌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독보적인 최하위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9위, 8위랑 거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럼 이들도 계속해서 경쟁이 좀 불이 붙을 수 있거든요. 이게 전체 리그로 봤을 땐 좀 더 재미있는 경기들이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키움에 좀 악재가 있는 게 이용규 선수도 부상이고 그리고 키움도 시즌 아웃 됐다고 기사가 떴네요.
도슨 선수 말씀.
아, 도슨, 예.
<laughs>
예. 도슨 선수도 시즌 아웃 됐다고 기사가 떴네요.
네. 지난달 31일이었죠.
네.
고척 NC전에서 수비를 하다가 이용규 선수랑 크게 충돌을 했습니다. 사실 부위 자체가 좀 위험한 부위여서 좀 많은 분들이 우려를 했거든요. 1차 검진 결과 오른 무릎 전방 십자인대 손상 판정을 받았는데요. 좀 2차, 3차 검진 소견이 다르면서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4차 검진이 나왔는데 역시나 좀 쉽지 않겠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오늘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네. 댓글에서 SJ님이 상향 평준화, 하향 평준화 아닌가 하는데 제가 차마 그 말은 못했거든요. <laughs> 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경기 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와 KT의 대결입니다.
네, 지금 현재 롯데가 6점, 그리고 KT가 10점으로 KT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롯데도 상승세를 이어갈 듯 이어갈 듯 계속해서 발목을 잡히고 있어요. 오늘은 박세웅 선수 무너졌습니다.
네, 이게 롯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선발진에 좀 고민이 크거든요. 근데 선발진이 버티는 날과 물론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사실 박세웅 선수 같은 경우는 롯데가 좀 자랑하는 토종 에이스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더 기대를 하는데 후반기 들어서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경기 중간에 김태형 감독이 직접 나서서 뭔가를 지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또 피치컴이 아무래도 좀 응원 소리가 크다 보니까 좀 잘 들리지 않는 듯한 어떤 액션을 좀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이지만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을까 싶긴 하고요. 어쨌든 이런 박세웅 선수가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어려운 경기를 펼쳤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반면에 KT는 승리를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상위로 치솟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일단 그 상대 선발 투수로 나선 선수도 좀 괜찮았지만 전반적으로 타자들의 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좀 선수들도 굉장히 좀 신나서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타선이 힘을 내면 좀 전체적으로 좀 신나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런 모습에서 오늘 KT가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경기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롯데 오늘 또 지면서 이거 뭐 가을 야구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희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잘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일단 오늘 경기 전까지만 봤을 때 5위 SSG와 4.5경기 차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큰 변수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롯데가 10개 구단 중에 가장 적은 경기를 소화를 했습니다. 이게 정말 이제 잔여 경기 때 굉장히 좀 중요한 또 요소로 작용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어렵습니다. 좀 많이 많이 어려워졌고 이대로라면은 정말로 좀 어려운 상황이기는 한데 지금 여기서 포기한다고 말할 수 있는 팀 정말 아무도 없거든요.
어렵죠. 그렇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타선은 지금 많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선발진이 조금만 버텨주면 롯데도 롯데다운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벤자민 선수가 그리고 굉장히 잘 던졌거든요. 7이닝 2실점 이 부분에서 또 많은 또 타자들이 좀 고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정세영 기자가 그랬나요? 박세웅이 살아야 롯데가 산다고.
아, 그거는 맞죠. 왜냐면 지금 외인들은 정말로 잘해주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사실 지금 3, 4, 5 다 좀 불안해요.
네.
토종 자원들이. 근데 이렇게 토종 자원들이 좀 불안할 때 사실 에이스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이 좀 확실하게 좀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잘 아시다시피 박세웅 선수 같은 경우에 책임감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 잘 던지려다 보니까 좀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김태형 감독도 너 정도 구위면 가끔은 그냥 머리를 비우고 좀 가볍게 던져도 될 것 같다 이런 또 조언을 했을 만큼 본인의 어떤 책임감, 마음이 무거운 부분이 좀 경기력에서도 좀 드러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멘탈 멘탈 이야기하는데 정말 멘탈 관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때는 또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좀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멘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최민주 아나운서는 멘탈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전 멘탈 관리 잡니다.
아, 그래요?
많이 자요. 많이 자면은 좀 정신이 맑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잠을 좀 많이 자는 것 같아요.
사실 저 오늘 처음 뵈가지고 다들, 예, 근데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것 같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평상시에.
제 멘탈이?
예.
저 되게 많이 흔들려요.
아, 그래요?
되게 잠을 그래서 좀 많이 자고, 그리고 청심환 애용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약에 좀 의존.
약에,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 결과 지금까지 나온 승부를 바탕으로 짚어보도록 하죠. 최민주 아나운서가 정리해 주시죠.
네.
순위표, 야구팀 순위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큰 화면으로 보여주시겠어요? 자, 일단은 선두 기아가 달리고 있고요.
선두 기아네요. 그리고 2위 LG가 지금 5.5점 차로 지금 2위로 따라잡고 있고요.
네.
다음 그리고 삼성이 1.5점 차로 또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밑에는 이제 4위는 또 제가 2위, 마음속 2위인 두산이 지금 8점 차로 따라잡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KT 지금 양해 말씀드리면은 최민주 아나운서가 눈이 안 좋아서 <laughs> 눈이 안 보여서, 예, 글씨가 안 보여서 KT가 9경기 반차입니다.
KT, 네. 네. <laughs> 제가 지금 글씨가 좀 작아가지고 <laughs> 시력 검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선두와.
네.
그리고 두산과는 한 경기 반 차이고요. SSG가 승차 없는 5위, 공동 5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C, 한화, 롯데의 순인데요. 이 세 팀의 경기차는 두 경기 반 차입니다. 그리고 키움이 16경기 반 차이로 선두와 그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아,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그렇죠. 일단 어제까지 LG와 삼성이 사실 승차가 없었거든요.
예. 네.
근데 한 경기로 벌어진 부분이 눈에 띄고요. 그리고 지금 인천 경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요.
음.
이 경기에 따라서 또 순위가 바뀔 수 있다라는 점, 네, <laughs> 체크 포인트입니다.
알겠습니다.